짜투리 모아 부자 되는 길, 똑똑한 짜투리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짜투리의 마음을 설레게 합니다. 자, 반갑습니다. 짜투리 가족 여러분. 오늘 또 짜투리 이렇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많이 추워졌습니다. 따뜻하다가 추워지니까요, 체감온도가 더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어서 그런지 더 춥게 이렇게 느껴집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에게 참 좋은 책 하나를 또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이제 10,000원으로 시작을 해서 1,000만 원을 모으는 가장 빠른 방법이라는 책인데요. 제가 앞전에 사실은 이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영상을 좀 준비하려고 했는데, 마침 저희 아내가 서평단에 참여를 하면서 이 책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보고 또 여러분들에게 도움 될 만한 내용들을 간략하게 요점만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제 짜투리를 시청하시고 또 구독하시는 가족분들도 아마 소수점 투자에 관심이 있으시기 때문에 또 이렇게 영상을 보고 계신데요. 말 그대로 사실 더할 나위 없는 매력적인 그런 투자 방법입니다. 아무래도 모아놓은 시드가 적기 때문에 어떤 투자를 하기에 적절한 게 이렇게 방법이 없었고요. 이제 그러다가 알게 된 게 또 미니스탁이라는 그런 해외 소수점 투자였습니다. 소수점 투자 이렇게 미니스탁을 통해서 벌써 1년 하고도 한 3개월이라는 이런 시간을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짜투리라는 금액이 목돈으로 이렇게 만들어지는 과정을 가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현재는 재테크에 모든 게 이제 쏠려 있다 보니까 이런 책을 통해서 관심을 좀 가지면서 또 초보자분들이 따라하기 쉽게 설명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직 서점가에는 출시가 안 됐을 거예요. 저희가 이제 먼저 서평으로 이렇게 받았기 때문에 내용을 여러분들 보시고 이후에 이 책이 이제 서점가에 출판이 되면 여러분들이 한번 좀 보시면은 좋을 책입니다. 자, 이 책의 저자는 세 분인데요. 이 세 분 다 경제에 관련된 그 취재 기자의 경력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러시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취재를 하면서 소수점 투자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책으로 집필을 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내용도 생각보다 굉장히 쉬워서 여러분들이 간략하게 이렇게 보시기에 너무 좋은 내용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이 책은 이렇게 총 8장으로 분류를 해서 소수점 투자의 모든 방법들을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책이 어떤 소수점 투자들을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지금부터 한번 요점을 정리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장에서는 소수점 투자에 대해서 설명을 해놓고 있는데요. 자, 운동화에서 주식까지 조각으로 쪼개고 소유하는 소수점 투자가 재테크의 한 방식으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 소액 투자자들의 힘이 어디까지 미치고 있는지도 미국의 게임스탑이라는 주식 거래에서 그 공매도에 맞섰던 소액 투자자들의 힘에 대해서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복잡한 세상 편하게 살자를 꿈꾸는 MZ세대들의 재테크 방향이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 좀 잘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내용으로 이렇게 설명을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즘에 들어서 이제 소수점 투자가 조각 투자 이런 방식으로 해서 굉장히 많은 플랫폼들이 생겨나고 있는데요. 자, 국내에서 또 어떤 소수점 투자들이 이런 플랫폼을 통해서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책의 2장에서는요, 소수점 투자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자, 소수점 투자의 방식으로 명품과 스니커즈 등 한정판 제품이나 아이템에 투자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명품 소수점 투자를 할 수 있는 플랫폼에 대해 이제 소개를 하고요. 동시에 미술품과 명품 등 그리고 공동 구매를 통해서 소수점 투자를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는 명품 시계 그리고 명품 와인 등 굉장히 많은 그 명품의 고가의 상품에 이렇게 소수점 투자를 할 수 있는 플랫폼들이 많이 생겨났는데요. 자, 그런 소수점 투자를 통해서 와인에도 투자를 할 수 있고 또는 명품 시계에도 이렇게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소수점 투자 방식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음원 투자입니다. 여러분들이 요즘에 굉장히 TV 광고로 많이 접하고 있는 음원 투자에 대한 설명인데요. 자, 바로 대표적인 게 지금 뮤직카우입니다. 뮤직카우를 통해서 음원에 투자를 하고 또 저작권료를 이렇게 받을 수 있는 투자 방법인데요. 자, 음원 투자 시 유의사항에 대해서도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음원 투자는 월 저작권료, 시세 차익은 기타 소득으로 이렇게 분류가 되기 때문에 과세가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자, 월 저작권료 수익이 한 곡당 5만 원을 초과를 할 경우 과세가 발생이 되는데요. 한 곡당 월 저작권료 수익이 5만 원 이하라면 과세는 물론 원천 징수도 하지 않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1년간 벌어들인 총 기타 소득이 300만 원을 넘는다면 과세 대상이라고 이렇게 됩니다. 자, 매년 5월 말까지 국세청에 별도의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음악 저작권은 현행법상 금융자산으로 인정을 받지 못해서 금융당국 감독 대상이 이렇게 아니라고 합니다. 따라서 예금자 보호법이나 자본시장법에 따른 보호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뮤직카우를 통해 음원 투자의 이런 유의사항들을 좀 살펴보시고 투자에 좀 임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뮤직카우가 생기기 전에 몇십 년 전에도요, 이런 유사한 방식의 플랫폼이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가수들이 음반을 발매하기 위해서 투자를 받아서요, 음원이 발매되고 음원 발매에 대한 그 판매가 이루어지면 그 부분에 대해서 수익을 이렇게 투자했던 분들에게 나눠주었던 그런 플랫폼들이 있었는데요. 처음에는 굉장한 이슈를 받다가 이후에 이제 하락을 하면서 이렇게 없어졌습니다. 자, 네 번째는 미술품 투자입니다. 미술품 투자는 여러분들도 뭐 많이 아실 거예요. 그렇지만은 이제 보통은 옥션을 통한 어떤 경매적인 방법을 많이 쓰고 있는데요. 이제 미술품 투자에도 소액으로 이렇게 소수점 투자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림이라고 하면은 이제 고가만 생각이 나는데요. 이 책에서는 아트앤가이드라는 어떤 그런 회사의 플랫폼을 통해서 미술품도 이제 조각 투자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미술품에도 소수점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생긴 거죠. 자, 다섯 번째는 한우 투자입니다. 아, 여러분들 한우 투자에 대해서 <laughs> 혹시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저와 아내도 한우 투자라는 말을 처음 들어봤습니다. 아, 스타키퍼라는 회사가 운영하는 뱅카우라는 플랫폼인데요. 한우 소수점 투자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한우 투자는 6개월에 그 6개월령의 송아지를 선택을 해가지고 투자를 하는 방식이고요. 송아지가 2년 후 경매를 통해 현금화 될 때까지 투자금을 빼면 손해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뱅카우를 통해 한우에 투자를 하려면은 약 2년간은 돈을 묵어둘 생각으로 이렇게 투자를 하셔야 된다고 합니다. 참 다양한 이런 소수점 투자 방식이 요즘에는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6장에서는 부동산 소수점 투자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카사라는 국내 최초의 부동산 신탁 수의증권 거래 플랫폼을 통해서 건물 지분을 주식처럼 자유롭게 투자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현재 카사에서 거래를 하려면요, 하나은행 계좌만 이렇게 이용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부동산 투자로 얻는 배당금은 배당 수익에 해당하므로 15.4%의 소득세를 내셔야 한다고 합니다. 자, 거기에 이제 플랫폼 수수료도 0.2% 별도로 발생이 된다고 그래요. 자, 부동산 투자에는 부동산 펀드 리츠도 있는데요. 리츠는 주로 안정적인 임대 수익이 발생하는 상업용 부동산에 투자를 해서 투자자들에게 정기적으로 배당 수익을 제공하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자, 하지만 리츠는 투자할 건물을 수탁사가 고르지만 카사에서는 투자자가 직접 본인이 투자할 건물을 선택할 수 있다는 차이가 있다고 하는데요. 카사는 100억 원 단위의 중소형 빌딩을 주로 다루지만 리츠는 통상 1000억 원이 넘는 대형 부동산을 다룬다고 합니다.
뭐 다음은 여러분이 뭐 잘 아시는 코인 투자입니다. 이제 7장에서는 코인 투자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일확천금의 키워드가 된 이제 코인을 소수점 투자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코인 투자를 하기 위해서 거래소를 선택을 하고 또 그 거래소 선택 시 눈여겨봐야 할 요소와 국내 거래소 중에 이제 대형 거래소 뭐 이 책에서는 빗썸을 이렇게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요즘에 이제 코인 투자를 관심 있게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뭐 빗썸이나 또는 업비트에 대한 부분을 이용을 많이 하실 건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 책에서 자세하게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8장에서는 우리가 가장 사랑하는 해외 소수점 투자입니다. 자, 마지막 장인 8장에서는 해외 소수점 투자를 할 수 있는 미니스탁과 그리고 신한 소수점 투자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미니스탁의 장점과 단점, 편리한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신한과의 비교도 해놓아서 이제 해외 소수점 투자를 시작하려는 이런 주린이 분들에게 도움을 주는 장입니다. 자, 그렇지만은 제가 영상을 통해서 이 내용들이 다 들어있다. 그쵸? <laughs> 제가 미니스탁과 신한 소수점 투자에 대해서도 비교도 해드렸고, 또 미니스탁의 장점과 단점, 그리고 편리한 기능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즘 해외 소수점 투자는 또 핀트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도 핀트와 또 미니스탁을 이렇게 비교 설명하는 영상도 있으니까요. 제 영상을 통해서 이 부분은 보시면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끝으로 각 장의 끝엔 이렇게 성공한 선배 투자자들의 꿀팁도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 책이 나오기 전에 저희 아내도 한번 어떤 경제신문 기자분으로부터 이제 취재 인터뷰 요청을 받은 적이 있었는데, 아내는 뭐 크게 이렇게 뭐 본인이 조언할 정도의 어떤 그런 투자 성공을 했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아서 그 취재 요청을 이렇게 거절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아마 이런 분들이, 성공한 선배분들이 이제 이 책에 자신만의 어떤 노하우와 그리고 경험들을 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건강관리에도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어제 미장이 굉장히 많이 큰 폭으로 하락을 했는데요. 여러분들의 자산은 여러분들이 꼭 스스로 이렇게 지켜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내일 찾아뵙고요. 또 주말에는 여러분들과 잠시 떨어졌다가 월요일에 또 이렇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